자, 십칠 번 한번 해볼게. 자, 지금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만약에 얘를 루트 오엑스를 large x라고 불러본다면, large x라고 불러본다면 얘는 얘를 제곱한 거잖아. 즉 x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또 여기 루트 이와이도 자 large y라고 한다면 걔를 제곱한 게 이와이잖아요. 따라서 얘는 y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우린 결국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자, 요거를 이제 제곱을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자, 얘 자, 얘가 이십오라는 걸 잘 알 수 있겠죠. 자, 이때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자, 여기서 지금 이거 산술평균 할지 기하평균 할지 좀 고민은 될 수도 있는데 어, 양수기 때문에 산술평균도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긴 해. 하지만 얘를 제곱했을 때 이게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하면 여기서 코시를 이용해서 앞에 있는 일 제곱하고 여기 계수 y 계수 일 제곱하고 여기서 large x제곱 더하기 large y제곱, 자, 이런 식으로 쓰고 코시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여긴 이고 여기 이십오니까 둘이 곱하면 오십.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요런 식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루트 오십이랑 마이너스 루트 오십 사이가 되는 건데 루트 오십은 오 루트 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도 오 루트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이거 large x 플러스 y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이제 얘 대신에 요거를 대입을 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쓸 수가 있고요. 따라서 최대값은 오 루트 이가 되겠죠.